잠깐만, 떨리는데? Oh my god. 오! 근본. 와. 근데 아스날은 맞아. 그 키우는 맛이 있잖아. 넬슨 이런 애들, 마르티넬리, 뭐 사카. 아스날은 근데 공격진은 진짜 좋아. 페페도 엄청 좋아요. 공격진은 거의 지금 에프엠에서 거의 최, 최상급이야, 최상급. 자카는 게임에서 괜찮다 그러는데 자카는 바로 팔겠습니다. 나 지금 아스날 지금 시작하면서 자카 무스타피를 지금 시작하자마자 바로 팔 생각이 굉장히 지금 조금 텐션이 좀 올라오네요. 너무 좋고요. 이제 어떻게 파는지 다 아니까. 돈 얼마 주려나? 어? 아니 백오십억 밖에 안 주는데? 돈을 돈 아니 이거 가지고 어떻게 사? 일단은 자카 어디 갔어? 자카 다른 구단의 제이 오백억, 이백구십오억 맨유.
You're fired.
와, 역시 맨유. 좀 돈 더 주시면 안 되나요? 오백억? 오백억에 팔까? 일단 오백억 질러보자 일단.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사 달러.
오백억? 어? 어? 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백억. 와, 바로 샀어. 아니, 그냥 찔렀는데 바로 샀는데? 와, 근데 개꿀인데? 오백억. 나이스. 오백억 벌었다. 또 누구 팔아야 될까? 외질 무스타피 자카. 오케이, 오케이. 괜찮. 뭔가 저 지금 이거 하면서 인생도 조지는 것 같고 방송도 조지는 것 같고 그냥 다 조지는 것 같은데 그냥 그냥 하게 된다. 그냥 하게 돼. 다 조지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그냥 하게 돼. <laughs> 그냥 하게 돼. 아니, 건강도 안 좋아지는 것 같고, 아, 다 조진다면서 지금 패치 어디서 받아야 되나 지금 속으로 그 생각하고 있다니까. 지금 속으로 뭔 생각하는지 알아요? 그러면 그걸 받고 데이터베이스인가 뭔가 그거를 다시 해가지고 <laughs> 다시 해가지고 한번 해볼까? 다시 한번 해서 좀 알짜배기 영입해서 해볼까? 저 지금 좀 있으면 이십사 시간 깨어있거든요. 그 말은 이십사 시간 동안 거의 했다는 거랑 다름없어요. 여기서 한글화 데이터베이스 디비 안에 설치하라고? 이천십 안에 넣으면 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에프엠 공칠에서 십육까지 한 사람으로서 이 게임 접는 거 추천한다. 혹시 뭐 간략하게라도 접는 걸 추천하는 뭐 이유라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냥 궁금해서요. 그냥 인생 낭비 같았어요. 어, 너무 무서운데? 아, 근데 이 게임의 진짜 치명적인 장점이 뭔지 알아요? 한 손으로 가, 가능하다는 거. 한 손으로. 진짜로. 너무 치명적인 장점이야, 이거. 어떡할까? 아스날 할까? 그대로? 아스날 하자. 자, 아스날 리겜 갑니다. 진짜로. 이번엔 진짜 제대로 갈게요. 진짜 협상 똑바로 해가지고 진짜 우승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한글이다. 좆됐다. 지금 오후 세 시 이십 분인데? 아, 큰일 났다. 지금부터 뭘 먼저 해야 될까? 이 새끼부터 자르자. 헤헤헤. 너무 기분 좋다. 어, 다른 구단의 제의.
You're fired.
이거 아까도 했는데 또 할 수 있네. <laughs> 어, 그리고 얘도.
You're fired.
<laughs> 다른 구단의 제의. <laughs> 이, 이 근데 외질은 안, 안 팔리겠죠? 외질도 팔고 싶은데 너무 비싸. 주급 때문에 팔기 어렵다고요? 하... 맨유 이백구십오억, 오백오십억 조. 왜냐? 팀이 맨유기 때문에. 허! 오! 오백오십억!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역시 현실 반영 질이네요. 그래, 이왕 하는 거 근본 아니겠나, 근본. 어, 뭐야? 어? 광저우에서 왔어. 나이스. 아, 예, 그럼요. 제이수락. 나이스. 돈 더 생긴다, 그러면. 와, 근데 자카랑 무스타피 바로 팔린다. 얘 정도면은 괜찮은 거예요? 아이에르? 셀틱 아이에르 추천이 많네. 그냥 추천하는 거를 가자. 주급도 싸네. 오, 백이십칠 점 오억인데요. 요구사항 제한 오백이십억이야. 그러면은 아까 백이십칠억이었으니까 육백사십칠억이니까 그러면 한 삼백억 정도 내가 제-, 선제시하면은 얘 바로 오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삼백이십억으로 내가 제의하면은 수락하지 않을까요? 수락했어. 됐어! Ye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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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가재건 가자. 제의하겠습니까? Yes. 와, 나중에 거의 반다이크급이라는데? 반에 반에 반다이크. 협상 시작. 가자. 협상 가자. Let's go. 협상 연습한 거 그대로 한번 해보자. 가자. 협상을 한번 해보자고. 어, 일억. 주급 일 점 일억. 에이전트 수수료 일단 무조건 높여주는 게 좋지. 맞지? 급료 인상 빼고 주급을 좀 깎자고. 어, 한 칠천까지만 깎자고.
Nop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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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선 넘는데? 일 점 일억은? 아, 팔천. 팔천에, 아, 팔천오백, 팔천오백.
Nope.
아, 오케이. 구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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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씨. 일단은 삼백이십오억 썼고, 외질 못 내보낼 것 같은데. 임대 보내라고요, 맨유한테. 이거 임대 어떻게 보내? 이적 다른 구단 제의, 임대 제의, 출전 급료 비율 백 퍼센트. 아, 이건 안 하지. <laughs> 아무리, 아무리 맨유가 돈이 많아도 이걸 한다고? 안 할 것 같은데. 갑니다. 다른 구단의 제의. 맨유한테 제의 보낼게요. 근데 맨유도 안 할 것 같아, 절대로. 저걸 진짜 호구가 아닌 이상 저거를 임대를 왜 받아? 주급이 얼만데.
칠십 퍼센트. 와, 칠십 퍼센트까지 부담한데. <laughs> 와, 근데 맨유 너무 고마운데? 아니, 자카도 오백오십억에 사줬어, 맨유가. 보자. 스카우트 완료. 와, 뭐야 얘. 능력 괜-, 괜찮다. 제이 해볼까? 백칠십칠 점 오. 와, 팔백팔십억. 거의 한 오백억 때려볼까? 얘 좋아요? 에프엠 본자라고? 오백이십억이면 살만한가? 금세 큰다고? 오, 뭐야. 오, 사람들 개 좋아하는데? 오백이십억이면 개꿀이라고요? 하긴 생각해보니까 자카가 오백오십억에 팔려갔어요. 오백이십억에 사는 거면은 그럼 오백이십억을 질러보자. 오백삼십억. 와! <laughs> 이야, 오백오십억 할 뻔했잖아. 이십억 깎았네. 아싸. 오, 씨. 아씨. 와! <laughs>